안녕하세요, 키니입니다. 이번 영상은 헤이니님이 스토어팜에서 구매해주신 개별구매 구성 소개 영상이에요. 개별로 25,000원 구매해주셨고 바로 물품 소개시켜드릴게요. 꿈나라 까미 인스 한 세트, 삐까 조개 마카롱 한 세트, 소희님 출처 달나라 찌유 한 세트, 우주복 토끼 댕구리, 토끼 댕구리, 딸기 댕구리, 양 댕구리, 오리 댕구리, 새 댕구리, 이렇게 댕구리 한 세트씩 모두 구매해주셨고요. 모찌 비오는 날, 디저트 뽀돌, 뽀야 까까, 뽀야와 유치원 친구들, 이렇게까지 한 세트씩 모두 개별 구매해주셨어요. 그 다음은 덤 소개시켜드릴게요. 다음 개미님 출처 삐까 조개 마카롱이고요. 이거는 신상 삐까 조개 마카롱? 아니죠. <laughs> 이거는 신상 삐까 캔디글라스 포도예요. 이렇게 덤 들어가고 이걸 포장해주고 올게요. 이렇게 포장 완료해주고 왔고요. 우리 혜인이님께도 영수증과 함께 쿠폰 들어갑니다. 그럼 이렇게 구매해주신 혜인이님 정말 감사드리고요. 영상 봐주신 여러분들도 감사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그럼 안녕!